응? 어? 그렇지. 아이, 그러게 말이야. 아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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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싱어? 싱어, 어, 싱어. 음. 아, 싱어, 싱어. 밴드의 싱어, 싱어. 마, 마스터, 마, 마스타, 마스타. 그 여자분, 카톡 준 그 여자분, 어? 아, 아니, 그, 저기, 아, 그, 그, 그 여자분이, 그, 저기, 이쁘시더만, 그 여자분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? 어? 그 여자분, 어떻게, 음. 아니, 그, 우리 그,